전하의 크기는 일 마이크로쿨롬이고 부호가 플러스인 전하 큐원을 원점에, 전하의 크기는 삼 마이크로쿨롬이고 부호가 마이너스인 전하 큐투를 큐원으로부터 오른쪽으로 팔 센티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놓겠습니다. 큐원과 큐투 두 개의 전하는 고정되어 있는 것으로 가정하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호가 알려져 있지 않은 세 번째 전하 큐쓰리를 X축상 어딘가에 놓았을 때 큐원과 큐투에서 작용하는 알짜힘이 영이 되는 위치가 어딘지 찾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큐쓰리의 부호를 플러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플러스라고 가정한 전하 큐쓰리를 큐원과 큐투 사이 영역 어딘가에 놓겠습니다. 그러면 전하 큐쓰리는 큐원과 큐투로부터 힘을 받게 되죠. 큐원과 큐쓰리의 부호는 플러스로 같습니다. 그러면 큐원으로부터 큐쓰리는 이렇게 척력을 받게 되죠. 큐투와 큐쓰리의 부호는 정반대입니다. 그러면 큐쓰리는 큐투로부터 이렇게 인력을 받게 되죠. 큐쓰리에 작용하는 알짜힘이 영이 되기 위해서는 큐원과 큐투에서 작용하는 힘의 방향이 정반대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큐쓰리를 큐원과 큐투 사이 영역 어딘가에 놔서는 알짜힘이 영이 되는 위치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큐쓰리를 큐투 오른쪽 어딘가에 놓겠습니다. 여전히 큐원과 큐투로부터 힘을 받습니다. 큐투로부터는 이렇게 인력을, 큐원으로부터는 이렇게 척력을 받게 되죠. 전하 큐투의 크기가 전하 큐원 크기의 세 배입니다. 그리고 큐쓰리가 여기 있을 때는 큐투와 큐쓰리 사이 거리가 큐원과 큐쓰리 사이 거리에 비해서 훨씬 짧죠. 이 말은 전하 큐쓰리를 큐투 오른쪽 어딘가에 놓았을 때 이 힘의 크기가 이 힘의 크기에 비해서 항상 크다는 걸 뜻합니다. 큐쓰리가 여기 놓였을 때는 큐원과 큐투에서 작용한 힘의 방향은 정반대이긴 하지만 이 힘의 크기가 이 힘의 크기에 비해서 항상 큽니다. 그래서 큐쓰리를 큐투 오른쪽 어딘가에 놔서는 알짜힘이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제 큐쓰리를 큐원 왼쪽 어딘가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큐원으로부터 이렇게 척력을 받게 되고 큐투로부터 이렇게 인력을 받게 됩니다. 큐투의 전하의 크기가 큐원 전하 크기의 세 배입니다. 그리고 큐쓰리가 여기 있을 때는 큐원과 큐쓰리 사이 거리가 큐투와 큐쓰리 사이 거리에 비해서 짧죠. 이 말은 큐쓰리를 큐원 왼쪽 어딘가에 놨을 때 알짜힘이 영이 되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큐원으로부터 왼쪽으로 X만큼 떨어진 곳에 큐쓰리를 놨더니 큐쓰리에 작용한 알짜힘이 영이 됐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말은 이 두 힘의 크기가 같다는 걸 뜻하죠. 이제 큐쓰리의 부호를 마이너스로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달라지는 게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힘의 방향만 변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라고 가정한 큐쓰리를 큐원으로부터 왼쪽으로 X만큼 떨어진 곳에 놨을 때 알짜힘이 영이 되는 거 똑같습니다. 그래서 평형 위치는 전하 큐쓰리 부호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큐 쓰리를 여기 놨을 때 큐 쓰리에 작용한 알짜힘이 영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건 이 X의 부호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큐 투로부터 큐 쓰리 사이 거리는 L 빼기 X입니다. 큐 원에 의해서 큐 쓰리에 작용한 힘의 크기 쿨롱 상수의 거리의 제곱분의 큐 원과 큐 쓰리 두 전하 크기 곱이죠. 그 다음에 큐 투에서 큐 쓰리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 쿨롱 상수의 거리의 제곱에 전하 큐 투와 전하 큐 쓰리 크기 곱이죠. 큐 쓰리에 작용하는 알짜힘이 영이기 위해서는 이 두 힘의 크기가 같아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같게 놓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쿨롱 상수 없애버리고 큐 쓰리 없애버리겠습니다. 큐 투의 크기가 큐 원 크기의 세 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꾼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일 때와 마이너스일 때 X를 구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이미 뭘 알고 있냐면 이 X의 부호가 마이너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의 상황에서는 이 녀석은 해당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의 상황에서는 이 녀석만 해당됩니다. 큐 투는 큐 원으로부터 오른쪽으로 팔 센티미터, 그러니까 영 점 영팔 미터 떨어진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X를 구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영 점 일일 미터, 그러니까 문제의 상황에서 전하 큐 쓰리를 큐 원으로부터 왼쪽으로 십일 센티미터만큼 떨어진 곳에 놓게 되게 되면 큐 원과 큐 투에서 큐 쓰리에 작용한 알짜힘이 영 됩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과 같이 평형 위치 자체는 큐 쓰리 부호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평형 위치가 안정한 평형 위치냐 불안정한 평형 위치냐는 큐 쓰리 부호에서 결정됩니다. 먼저 큐 쓰리 부호가 플러스일 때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하의 부호가 플러스인 큐 쓰리가 큐 원의 왼쪽 어딘가에 있을 때 큐 쓰리에 이렇게 힘이 작용한다고 했습니다. 오른쪽 방향을 플러스 X 방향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큐 쓰리에 작용한 알짜힘이 이렇게 되죠. 이 검은색이 에프 쓰리 원, 이 파란색이 에프 쓰리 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X equal 마이너스 영 점 일일 미터에서 두 힘의 크기가 같습니다. 알짜 힘은 이렇게 된다고 했으니까 이 녀석에서 이 녀석을 뺍니다. 그러면 알짜 힘이 이렇게 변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평형 위치에 있는 플러스 큐 쓰리를 오른쪽으로 옮겨서 살짝 놔버리겠습니다. 그럼 알짜 힘이 플러스 방향으로 작용하거든요. 큐 쓰리 오른쪽 방향으로 가버립니다. 전하의 부호가 플러스인 평형 위치에 있는 큐 쓰리를 이제는 왼쪽으로 살짝 옮겨서 놔버리겠습니다. 알짜힘이 마이너스거든요. 이렇게 가버립니다. 그래서 큐 쓰리 부호가 플러스일 때 평형 위치에 있는 큐 쓰리를 평형 위치에 벗어난 어느 위치에 놔버리게 되면 이 큐 쓰리는 평형 위치로부터 도망가 버립니다. 이 말은 큐 쓰리 부호가 플러스일 때는 이 평형 위치가 불안정한 평형 위치라는 걸 뜻하죠. 이제 큐 쓰리 부호가 마이너스일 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호가 마이너스인 큐 쓰리를 큐 원의 왼쪽 어딘가 놨을 때 큐 쓰리에 이렇게 힘이 작용하거든요. 그럼 알짜힘이 이렇게 됩니다. 이 경우에도 마이너스 영 점 일일 미터에서 두 힘의 크기가 같은 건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알짜힘이 이렇게 되니까 이제는 여기서 이걸 뺍니다. 그러면 이 빨간색과 같이 변합니다.
전하의 부호가 마이너스인 평형 위치에 있는 전하 큐 쓰리를 오른쪽으로 살짝 옮겨서 놓겠습니다. 그러면 알짜힘은 마이너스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평형 위치에 있는 전하의 부호가 마이너스인 큐 쓰리를 왼쪽으로 살짝 옮겨서 놓겠습니다. 알짜힘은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큐 쓰리 부호가 마이너스일 때 평형 위치에 있는 전하 큐 쓰리를 평형 위치에 벗어난 어떤 한 위치에 놓게 되게 되면 이 큐 쓰리는 평형 위치로 되돌려 놓으려고 하는 힘을 받게 됩니다. 이 말은 큐 쓰리 부호가 마이너스일 때 이 평형 위치는 안정한 평형 위치라는 걸 뜻하죠.